지금 안 되는 건 뭐 안 되시는 거예요?
계속 재부팅이 돼가지고 램이랑 그래픽 한 번씩 닦고 했는데도 계속 재부팅 돼서 일단 맡기로 왔어요.
네네. 네네. 지금 화면이 안 뜬다는 거죠?
재부팅이 계속 돼요. 화면이 한 오 분 정도 됐다가 꺼질 때도 있고 한 삼십 초만 됐다가 꺼질 때도 있고 뭐 그래요.
네네. 지금 저렇게 꺼지는 것만 한 거 아니에요? 죄송해요.
네.
잠깐만요. 네, 감사합니다. 컴퓨터입니다. 아, 꺼져버리네.
음.
아, 이거 말하기 무섭게 꺼지네.
음, 메인보드.
<laughs> 이렇게 되면 이제 보드 이제 뜯어가지고 한번 볼게요. 뭐 메인보드만, 메인보드랑 파워는 아까 이 파워도 그렇고 저 파워도 똑같이 꺼졌던 거라서 우선 저 파워는 저걸로 하고 보드만 바꿔서 한번 볼게요.
네.
요거는 제가 씨피유 쿨러를 지금 고정을 안 해놓은 상태라서 어, 좀 돌리기는 좀 그렇고, 우선 아까는 켰을 때도 뭐 바로바로 꺼졌거든요. 근데 뭐 지금 뭐 꺼지는 증상은 없고, 지금 대략 한 칠 분 정도 지났어요. 아까 한 시 오 분 정도, 아니 두 시 오 분부터 제가 스타트를 했으니까. 자, 이제 이 상태에서는 지금 안 꺼지니까 이제 원래 꺼졌던 메인 보드로 다시 한번 교체해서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원래 메인보드를 장착해 놓은 상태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전원 한번 켜서 뭐 꺼지는 증상이 있으면 이 메인보드가 불량이라서 그래서 한번 좀 증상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도 이런 증상이 있었어요. 뭐 화면이 안 켜지고 계속 이게 꺼졌다 켜졌다는 증상이 아까라도 있었는데 지금 똑같은 증상이 우선 발생이 되고 있고, 자, 지금도 계속 컴퓨터가 꺼져요. 자, 지금처럼 컴퓨터가 똑같이 꺼져 버렸어요. 자, 요거는 메인보드 불량. 이건 제가 점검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밤. 지금도 꺼졌어요.